시인의 여정, 시 남은 박완신. 시인은 아침을 노래하네. 눈 뜨자마자 떠오른 해를 보고 노을진 서쪽 하늘, 밤하늘, 달, 별을 보고 비에 젖은 정든 마을 가슴에 담아 지저귀는 새들의 합창소리 맞장구 치며 세상사 시로 노래하네. 시인은 걸음걸음에서 언어의 울림, 조화, 운율을 삼키네. 감성, 호기심, 정서, 유혹으로 철학, 사학과 함께 인문학으로 떠 깊은 샘, 아름다운 시의 꽃 피우네. 시는 소설, 희곡, 수필 함께 손에 손잡고 노래하며 춤추며 뜨거운 가슴 열어 지난날의 추억을 그리는 서사시로, 오늘의 벅찬 감성 자극하는 서정시로, 어제 오늘 내일을 말하는 극시로 뜨네. 인간사 만물의 언어를 캐내는 노래로, 창조와 감동을 전하는 계율의 언어로, 뒤에서 사물을 아름답게 그리는 시로 시인은 노래 부르네. 시인의 여정, 사랑의 향기로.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여러 시인, 국어국문학과, 문예창작과 교수의 시창작 견해를 종합하고 사전적 의미의 시의 정의, 그리고 시인들이 말한 시의 개념 등 다양한 이러한 시적 개념을 아름답게 드러내는 이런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사랑의 향기, 박완신 교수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한국가곡 100주년 기념 연주곡으로 부른 가곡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의 여정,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시를 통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